삼십 대에서 육십 대 돼버렸네? 돈 아깝다? 그렇게까지 그래 보이나? 안녕하세요. 저는 성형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 실장입니다.
댓글 읽어보셨어요?
어, 처음에 좀 읽다가 좀 나중에 안 읽었어요.
아, 귀찮아서 안 읽었어요? <laughs> 아니면
아, 뭐 저는 그런 걸로 상처받고 그런 성격 아니라서 그냥 뭐 그런 의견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정도라.
한동안 안 읽어 하셨으니까 음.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좀 무섭네? 악플이 너무 많이 달렸을까 봐. 찾아볼게요. 어... 신봉선인 줄? 신봉선 아이유 닮았잖아요. <laughs> 난 아이유 닮았다고 생각.
수술하기 전에 음. 신봉선 이미지가 있다라고 혹시 들은 적도 있어요?
아니요, 전 아이유 닮았다고 들었. 다음 댓글은 안 하는 게 훨씬 어려 보이고 예쁜데 수술 왜 함? 한두 달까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없지 않나요? 부어있을 때 모습이 얼굴이 커 보이고 약간 이러니까 좀 그래 보이지 않았나 싶어요. 삼십 대에서 육십 대 돼버렸네? 돈 아깝다? 그렇게까지 그래 보이나? 실제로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려 보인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실제로 저를 본 사람들은 영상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다음 댓글은 아직 어리신데 벌써 재수술인가요? 안면거상 몇 번 더 할 수 있나요? 지금 하면 나중에 뭐 못하는 건 아닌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나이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좀 추세가 어린 나이지만 실리프팅도 받으러 다니시고 레이저도 받으러 다니시고 한 달에 몇, 몇백씩 쓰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그때뿐이고 안 되는 거야. 수술을 한 번 하고 난 다음에 관리를 하면 텀이 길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평생에 한 번밖에 못한다? 횟수 제한이 있다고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부작용이 백 퍼센트예요. 절대 하지 마세요. 칼기나 감각 이상, 피부 패임 다 교정이 가능한 부분이고 의학적인 발달이 많이 돼서 그런 건지 제가 봤을 때는 뭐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혹시라도 수술하고 나서 부작용이 생겼다면 수술하신 병원에 연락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 건지 그런 거는 병원에 문의하시는 게 가장 빠르게 도움이 되죠. 그리고 다음 댓글은 혹시 현재 얼굴도 올려주실 수 있으세요? 지금 뭐 얼굴 뭐 이런 상태입니다. 수술 너무 무서운데 수면 마취 하나요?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다 보면은 의료진의 얘기 들리지가 않아요. 그분들의 말을 듣는 게 제일 수술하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에 들어오시기 전에 본인 스스로 이제 마인드 컨트롤, 아 옆에 사람의 말을 잘 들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모든 건 다 순조롭게 끝날 겁니다. 이틀 차에 그대로 근무했다고 다른 사람들 눈 생각 안 하나? 이틀 만에 출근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었고 드레싱을 하러 병원에 왔었어야 됐어요. 제가 그러고 있으니까 수술을 하시려고 오신 분들이 오히려 안심을 해서 괜찮던, 이틀짜에 머리가 너무 아프거나 이러면 연차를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 괜찮은 거야. 오히려 괜찮은데? 이러고 제가 근무한 것도 있어요. 다음 질문은 이마거상 실로 했나요? 엔도타인 했나요? 저희는 엔도타인을 쓰지 않아요. 저희 병원이 이제 실로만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원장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반대쪽입니다.
연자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마거상 절개 두 군데 하면 고정이 잘 안 되지 않나요? 저희 병원은 절개를 두 군데 하지만 고정을 네 군데에서 지금 십 개월이 넘었는데도 잘 되고 있는 거 보면 고정은 잘 되고 있는 게 맞다. 댓글 읽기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성형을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시면 뭐 전문가의 의견을 먼저 들어보고 판단하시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제가 또 이런 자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